놀고 먹고 수다를 떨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성적이 오히려 높았다고 합니다. 뇌는 강제로 쉴 수밖에. 배부르고 등 따신데 무슨 생각이. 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오후만 되면 유독 피곤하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점심 식사를 하고 나서부터 몸이 처지기 시작해서 오후 네, 다섯 시가 되면 진짜 몸이 땅바닥에 붙어버린다고들 하시더군요. 시청자 여러분은 혹시 병원 진료 가실 때 오후에 가지 말고 오전에 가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특히 중요한 수술은 오후에 받지 말라는 말도 있습니다. 꼭 우리나라만 그런 것은 아니고요. 전 세계 어디든 마찬가지인데요. 정확하게 오후 한 시부터 네 시 사이에는 전 세계의 모든 의료기관의 오진이나 수술 실패가 흔히 나타난다고 하네요. 병원 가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덴마크에서는 학생들의 표준 학습을 테스트하는데 컴퓨터를 이용한다고 하는데요. 당시에는 컴퓨터의 숫자가 학생 수보다 적었기 때문에 오전반과 오후반으로 나누어서 시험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연구자들이 사 년간의 테스트 결과를 살펴보고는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오후에 시험을 본 학생들의 점수가 오전에 시험을 본 학생들보다 항상 조금 더 낮게 나온 것이죠. 특히 오후가 늦어질수록 점수가 조금씩 더 낮아졌다고 하는데요. 시험을 치르는 시간이 학생들의 성적에 큰 영향을 준 것이죠. 이렇게 오후가 되면 일을 하려는 동기도 줄어들고 생산성이 저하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운이 떨어지고 피곤할 뿐만 아니라 집중력도 확 떨어지죠. 이런 현상은 남녀노소의 구분이나 인종적인 차이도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매일 일어나고 있는 일상적인 사건이죠. 아마 여러분도 거의 매일 경험하고 계실 텐데요. 이 현상을 오후 슬럼프라고 부릅니다. 오후 슬럼프가 나타나는 이유는 우리 몸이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인데요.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잠을 자야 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계절에 사계절이 있듯이 인생에도 사계절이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커서 청년이 되고 중년이 되고 노인이 됩니다. 세상의 계절은 해마다 반복되지만 인생의 계절은 딱 한 번뿐이죠. 그래서 잘 살기가 힘든 겁니다. 기회가 한 번뿐이니까 말이죠. 하지만 우리 인생에도 여러 번 주어지는 기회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일어나는 일주기인데요. 매일 아침 일어나고 활동하고 또 매일 잠을 자는 거죠. 이것을 일주기 리듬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속에는 생체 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이 리듬을 조절하죠. 호르몬을 방출하고 체온과 혈압과 혈당을 조절하고 그 밖에 여러 가지를 조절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이 되면 졸리고 또 비슷한 시간에 일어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일주기 리듬 때문이죠. 우리가 밤에 졸리는 이유는 뇌의 송과선에서 분비되는 멜라토닌 때문입니다. 또 아침이 되면 멜라토닌의 분비는 줄어들고 코티솔의 분비가 증가해서 우리 몸 모든 세포를 깨웁니다. 이렇게 일주기 리듬은 우리 몸의 에너지 수준과 정신적 각성과 활동 능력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그래서 사람의 인지 능력은 하루 종일 동일하게 유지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 어느 시간대에는 더 스마트하고 더 에너지가 넘치고요.
또 다른 시간대에는 반대가 되죠. 특히 밤 시간에는 우리 몸의 에너지와 각성 정도가 모두 최하로 떨어져 버립니다. 새벽 두 시에서 네 시 정도에 우리 몸의 에너지 수준이 가장 낮죠. 혈압과 맥박수가 뚝 떨어지고 체온도 가장 아래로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 시간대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눈치채지 못할 뿐이죠. 이때는 인지 능력도 가장 떨어지죠. 사람이 잠에서 막 깼을 때는 비몽사몽, 비몽사몽간이라 사리 분별이 아주 떨어지 명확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잠에서 깨면 곧바로 혈액순환이 증가하면서 체온도 올라가고 에너지와 각성 수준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잠에서 깨서 점심 식사 전까지 우리의 인지 능력이 점점 더 좋아집니다. 그러다 갑자기 우리의 에너지 레벨과 인지 능력과 각성 상태가 뚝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잠에서 깨서 일곱 시간이 지난 지점인데요. 오후 한 시부터 네 시 사이가 됩니다. 이것을 오후 슬럼프라고 부릅니다. 이 오후 슬럼프 때문에 병원 가실 때 오전에 가라고 하는 것이죠. 의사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후 진료는 아무래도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덴마크 학생들의 성적 차이도 바로 이 오후 슬럼프 때문인데요. 오후가 되면 에너지 수준이 떨어지면서 동기도 줄어들고 집중력도 감소하기 때문에 오후 성적이 떨어지는 것이죠. 사람은 이런 일주기 리듬을 평생 매일 반복하게 됩니다. 오후 슬럼프는 자연스러운 인체의 리듬이긴 하지만 이것을 더욱 악화시키는 몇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그중 가장 큰 요인이 수면 부족입니다. 아무래도 밤에 잠을 잘 자지 못하면 낮에 힘이 빠질 수밖에 없죠. 사당오락이라는 말이 있었죠. 네 시간 자면 합격, 다섯 시간 자면 탈락이라고 수험생들의 수면 시간을 말하는 사자성어인데요. 사실 잠을 자지 않고 공부하고 일하고 운동하고 돈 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인간의 몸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질 않죠. 하루의 삼분의 일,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잠을 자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최적의 정신적, 육체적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양질의 수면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후 슬럼프를 줄이기 위해서는 밤에 잠을 잘 자야 하는 겁니다. 오후 슬럼프를 악화시키는 두 번째 요인은 과식입니다. 특히 고탄수화물 식단이죠. 배가 부르면 졸립니다. 특히 고탄수화물 식단은 혈당을 급격히 높이기 때문에 에너지 수준을 급격히 올리지만 그만큼 빠르게 떨어뜨리죠. 또 우리가 먹은 음식을 소화시키는데도 아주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거든요. 그래서 과식하면 힘이 들게 되는 거죠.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에너지를 위장으로 집중하면 뇌는 강제로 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집중력이 떨어지는 거죠. 배부르고 등 따신데 무슨 생각이 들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일은 오전에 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덴마크 학생들의 성적을 연구한 결과에서 시험을 치르는 시간 외에도 한 가지 변수가 더 있다는 것이 발견되었는데요. 학생들 중에서 일부는 시험 직전에 이십, 삼십 분 정도 쉬면서 놀고 먹고 수다를 떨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휴식 시간을 가진 학생들의 성적이 오히려 높았다고 합니다. 이것을 고의적인 휴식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때때로 강제 휴식을 취하는 습관 만드시면 오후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 거죠. 고의적인 휴식 습관에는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정신적 분리인데요. 현재 하고 있는 일을 완전히 잊고 다른 일을 하거나 생각을 하는 거죠. 로또를 맞으면 살 새 집이나 새 차를 생각한다든지 내년 여름에 갈 휴가지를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정신적 해독작용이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습관은 운동인데요. 가벼운 산책을 하면 에너지 수준이 높아지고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보통 한 시간에 오 분 정도면 충분하다고 하는데요. 삼, 사십 분씩 길게 하는 것보다 짧게 여러 번 하는 것이 더 효과 있다고 합니다. 산책하면서 야외로 나가서 햇빛을 쬐는 것도 활력을 얻는 효과가 있고 육체적으로 직장이나 학교에서 벗어난 자유로움을 느끼게 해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습관은 낮잠을 자는 것입니다. 너무 피곤할 때 잠시 졸고 나면 몸이 상쾌해지는 경험은 누구나 있으시잖아요. 낮에 자는 십 분이 세 시간의 추가 활력을 만들어준다고 하는데요. 너무 졸릴 때 잠시 의자나 소파에 기대서 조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낮잠을 너무 오래 자면 안 된다고 하는데요. 낮잠이 이십 분 이상 길어지면 뇌가 깊은 잠에 빠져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더 피곤해진다고 하네요. 인생의 사계절 리듬은 돌이킬 수 없지만 매일매일의 일주기 리듬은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원인과 세 가지 습관 적절히 활용하시면 매일매일 활기찬 하루 되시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